관내 청소년들이 전통의 예를 학습하고 어르신들께 세배를 하며 문안 인사를 드리는 뜻깊은 자원봉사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밝은 에너지로 어르신들께 즐거운 에너지를 전달하고 왔는데요. 이경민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민족의 명절 설을 앞두고 마포구 청소년들이 예절교육과 함께 관내 어르신들께 인사를 드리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관내 초등학생과 중학생으로 이루어진 청소년 자원봉사단은 먼저 광흥당에서 전통의 예를 학습한 뒤 창전동 경로당으로 이동해 어르신들께 세배를 하고 문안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청소년 자원봉사자들을 데리고 많이 경로당에도 한두 번 청소를 하고 했는데 예절 교육이라는 걸 도무지 모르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절 교육이 필요하겠구나 해서 구청에 이제 센터장님하고 같이 한 거예요.
이어 어르신들의 말벗을 해드리며 안마를 해드리기도 하고 관내 자원봉사자들이 정성껏 만든 복조리를 전달하며 지역사회 내 화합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보통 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몰라서 설날이나 그럴 때마다 그냥 절 그냥 제가 아는 방식대로 했는데 여기 와서 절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배워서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니까 더 친해진 것도 같고 제 스스로가 더 발전한 것 같습니다.
예절 프로그램을 1년에 한 번씩 와서 그 교육을 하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이 웃 어른들을 섬기고 이런 그 예의를 가르친다는 게 참 보람이 있다고 봐요. 앞으로 종종 이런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해줘요.
누구에게나 흥겹고 반가운 시간이 되어야 할 설 명절. 이번 자원봉사 프로그램으로 세대 간 소통의 장이 마련돼 명절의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